아 진짜 뭐냐 쟤네들.
When there's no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잡았죠? 요렇게
Oh, I regret for losing you want me, love me for who I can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dust, memories and flame.
요렇게 개세죠. 원콤? 어제 여눈이 버프 먹었어요. 원래 스택을 쌓아야 되는 게 최대 mana가 460이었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450 정도였는데 거의 100가량 줄였죠. 360이에요. 제가 추천하던 신성한파괴자 여눈 빌드에서는 여눈 스택이 작다 보니까 빠른 시간 내에 무라마나를 뽑을 수 있거든요. 아, 쟤 뭐하냐. 그만하지. 그냥. 걔는 안 간다. 얘들아.
퍼스트 블러드.
그냥 빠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애들 안 하겠다는 걸 하는 거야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저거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박살. 여눈을 선으로 가는 게 되게 좋아요. 이제 선택지가 웬만하면 제가 볼 때 여눈 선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눈이 버프 먹고 나서 진짜 거의 15분 16분 안에 무라마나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캐리력을 가지는 시간이 좀 더 빨라졌죠. 중후반 첫템 진짜 여눈 추천드려요. 이렇게 바뀌고 나서는. 왜 또 하는 거야 쟤네. 야야 너 뭐 3절 4절 4절까지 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는 저러면 4절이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뽀삐야. 아이고 뽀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게임 다 말았네 이거. 이렇게 맞추면서 스택을 쌓아주고, 제 생각에는 그냥 무조건 초반 여눈 스타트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개이득이다 이거는. 첫 템으로 마나무네를 올려줄게. 벌써 100가량 쌓였죠. 5분인데. 아유 야 나랑 집까지 너는 뭐 어디까지 하는 거냐. 나랑 집 갔으면 너 안 죽고 살았을 텐데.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많이 쌓였죠. 쟤네들은 한 번 끌면 우리가 지는 조합이라서 라인 최대한 모아서 한 번에 밀어야 돼요. 이거 파이크 빠졌죠. 이럴 때 밀어줘야 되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다음 웨이브까지 기다렸다가 다이브 갖고 올게요. 잡았죠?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걸 이플 해? 와, 씨. 아, 와, 이건 잭스가 잘했다.
더블 킬.
잭스텔. 아, 좋았다, 씨. 다이브 가자고? 무무 있네. 아, 좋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마나 없죠? 지금 좀 빠지면서 할게요. 아칼리 오니까 아칼리. 아, 키가 안 먹었어.
학살 중입니다.
아래쪽으로 갔는데. 씨부레.
제압되었습니다.
보여줘. 나이스. 폭을 먹고 싶다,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유, 얘들아. 천천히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나이스. 아칼리가 너무 세다, 근데. 아이씨, 아칼리 똥꼬쇼네. 무라마나 신파자 세나의 그 강함을 못 보여주겠네. 아. 야, 좀 적당히 잘해라, 임마.
적을
오, 아칼리 겁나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거리 재줘야 돼요. 재주고. 아, 진짜 뭐냐, 쟤네들. 잡았죠? 저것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렇게. 체크 살살 녹죠. 이게 신성한 파괴자는 세나 Q에 바로 터져요. Q평이 아니라. Q가 on이 판정이라서 Q에 바로 그냥 한 방에 터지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세 번째 템은 요거 징수의검, 징수의총. 이 좋아요. 징수의 총이나 아니면은 고연포를 가는데 저는 약간 딜적으로 좀 더 보여주기 위해서 징수의검 갈게요. 딜은 이제 충분해요. 이 정도 컸는데 저 2kill 3대 10어시에요. 그렇게 잘 큰 거 아니에요. 잘 큰 건 아칼리가 다 쓸어먹고 있는 상황인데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 보이죠?
와, 딜 보이죠? 나 잘 큰 거 아니거든요, 진짜로. 와우. 뭐야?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왜 안 까지냐? 버그냐, 저거? 버그인데? AD 갭. AD 갭이라더니. 솔직히 AD 갭 맞아요, 이 정도면은. 아니, 세나 갭. 세나가 존나 좋습니다, 지금. 시작 마나가 150이었는데 240이 돼버렸죠? 그리고 스택도 450이었는데 360까지 쌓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버프예요, 지금 이게.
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쉣. 아, 말한다고 <laughs> 인베 오는 것도 모르고 있었네. 아, 너무하네, 진짜. 말하는데 인베 오기 있냐? 개새끼들아. 그냥 이제 거의 세나 시작템 무조건 무라마나 가면 돼요. 그 정도로 좋아졌거든요. 탱커가 많죠? 탱커가 많은 때는 세나가 원래 지약인데 신성한 파괴자로 인해서 어느 정도 파괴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하냐? 스펠이 없기 때문에 bottom에 2렙 게임 올 수도 있어서 압박을 좀 약하게 할게요. 근데 쟤네들이 저렇게 박혀있는 거 봐서는 주변에 없죠. 이거까지 라인 밀고 박아야겠다. 어우, 쉣. 미드다. 이제 좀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바꿔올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말파리 맞죠 이번에? 이제 째야 돼요. 근데 와드가 멀리 있기 때문에 시야가 안 보이죠 이러면. 헤카림 없는데. 헤카림 또 오죠? 아, 저좀 하면 그만해야지. 오지게 있네 쟤는.
아군.
와, 쟤는 진짜 징하다 징해. 와, 진짜 조지게 온다 쟤. bottom은 갱 다 받아내면서 CS 차이까지 나오고 있죠 계속. 첫 템으로 무라마나부터 올릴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올렸던 템트리는 신성한 파괴자부터 올리는 템트리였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가요 지금은. 왜냐면 여눈이 너무 버프돼서 빨리 뽑아줘서 캐리력을 올릴 수 있거든요, 무라마나를. 이렇게 두 개 너만 손랜디.
와, 이 새끼 진짜. <laughs>
아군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죠 저거는. 야, 헤카림아 우냐? <laughs> 야, 우냐? 우냐고. 진짜 봇 이렇게 파는데 그냥 bottom 솔킬 당하면은 <laughs> 아니 그러길래 왜 bottom만 파 임마. 어? 딴 데도 파고 여기저기 좀 골고루 파야지. 대놓고 bottom만 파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스택은 많이 쌓았고 말파 궁 턴에 우리가 안 죽어 주는 게 중요해. 풀 돌 때까지나 뭐 이럴 때. 아니면 딜교를 엄청 잘해서 궁 턴에 안 뒤져야 되는데 또 헤카림 갱 와서 말파 궁 박히고 이러면은 살 수가 없거든요. 지금 스펠이 없어서. 말파부터 잡아주고. 그래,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헤카림아 우냐? <laughs> 야, 우냐고. 어? 나는 아까 울었어 이 새끼야. 어? 아, 통쾌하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파궁은 계속 생각해둬야 돼요. 원딜러는 특히. 뒤져라고 저런 애들은 원딜만 보거든요. 말파 골랐을 때는. 요즘 같은 메타에서는 말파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말파궁에 대한 대처법 그런 걸 잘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풀 없으니까 말파궁 생각을 잘 해줘야 돼요. 거리를 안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말파 안 나오는 거 보면은 무조건 저 노리고 있어요. 이거 생각해야 돼요. 저 쥐새끼 같은 나만 노리고 있죠 지금. 공솔로가 또 달려오는 거 봐. 역하다 역해. 무라마나 지금 15분인데 떴죠? 이때부터 그냥 세나 전성기예요. 딜이 미쳤어요 진짜. 와, 이 딜 보이죠 이거? 뒤져라 이 새끼야.
학살 중입니다.
오 씨발. 살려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쵸? 아니 제드궁이 왜 있어 이거? 뭐야, 쟤 궁도 안 빠져 있었어. 한타 했는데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한타 했는데 궁도 안 빠져 있었어 이거? 뭐야? 아니 궁은 빠진 줄 알고 나 들어갔는데. 잡았죠 저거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센데. 저는 1kill 먹었고 저거는 쟤는 4kill 먹었는데 제가 이겼죠. 그만큼 신파가 좋아요. 저런 암살자 상대로 제가 버티면서 지금 딜 넣어서 잡았잖아요. 딜도 세고 Q도 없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신파의 위력입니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싸우자 얘들아. 가자 이거. 왜 애들 빼? 앞라인들 너네가 들어가야지 내가 딜을 하지. 왜 내가 앞장서 있는 거야 너네. 가자 이거. 잘랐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거리 잘 재주고 긴 사거리 이용해서 거리 유지를 잘해줘야 돼요. 말파공 이번에 빠졌나? 이거 땄죠? 그래, 이렇게 하는 거지. 저는 순전히 라인전에서 킬 많이 못 먹고 한타 때 이 정도 먹은 거죠 지금. 제한 먹히고. 지금 이거 티어도 뭐 그렇게 낮은 티어도 아니거든요. 부캐라지만 플레 1tier 구간이라서 프릴 다이아 이 정도 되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 잘 크지도 못했는데 세다. 이거는 진짜 신성한 파괴자가 조싸게예요 진짜로. 꼭 가세요. 3코어로는 고연포 가든가 신성한 고연포를 가든 징수의 총을 가든 둘 중에 가면 되는데 저는 징수의 총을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적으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충분히 신성한 파괴자를 가도 세고 고연포 가도 좋죠. 말파이트나 이런 들어오는 챔프가 많아서 제가 뒤에서 딜 넣기도 좋은데 저는 징수의 총으로 갈게요. 징수의 총 가면 또 딜이 엄청 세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4코어로 약간 고연포를 가는 느낌으로 또 가볼게요. 잘 컸죠 지금. 헤카림이 그렇게 갱을 쳤지만 그냥 맵리 하면서 버티면서 무라마나 다 쌓고 무라마나도 한 15분쯤에 나왔을 거예요. 정확히 못 봤는데 존나 세요 지금 저. 어디까지 가냐 얘네들아. 싸울 거야? 가자. 어씨. 와, 좆될 뻔했다 진짜. 쟤 어디서 나온 거야? 와, 뒤질 뻔했네 나 진짜.
학살 중입니다.
요렇게 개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태블방이 나오고 방템 위주로만 두른 말파이트인데 저 정도 딜이 나와요. 야, 너가 맞아라. 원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개세죠. 징수의 검까지 가니까.
이렇게 탱커 그냥 살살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마냥 살살 녹아요 그냥. 엄마는 외계인 마냥. 말파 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아니 야 가레나 왜 이렇게 빼냐. 같이 싸우면 잡는 건데 이거를. 아니 가렌이 너무 뒤에서 빠져있네. 이거 탱템도 있고 한데 너 잘 컸다고 해서. 가렌이 진짜 빤스런 씹어지겠네 진짜. 쟤는 top laner스에 소양이 없는 애야. 좋겠다 이거. 좋겠다. 이렇게 놔주고 말파궁은 피했죠? 얘 궁 빠진 얘는 아무것도 안 돼요. 보세요. 딜 존나 아, 야, 씨발, minion! 야, 너 어디? 이렇게. 뭐야, 쟤 궁. 아, 너는 언제 궁이 빠지는 거야 도대체. 밑에서 다 싸움 났는데 끝까지 나를 위한 선물을 남겨두고 있는 거야? <laughs> 와, 진짜 너무 화난다. 이게 원딜의 삶입니다. 딜량 1등이죠? 징크스랑 비교했을 때 딜. 저 bottom 헤카림이 조직에 찔렀는데 이 정도 버틴 거예요 그냥. 너도 잘했어 이 짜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m closing in the ninth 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